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저는 왕왕후의 꽁룡이랑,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저는 왕왕후의 왕왕후입니다.
제가 오늘 해볼 것은 왕왕후님이랑 포켓몬 배틀 할 건데, 제가 오늘 하이퍼리그랑 슈퍼리그를 할 건데 할 겁니다. 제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자, 여러분들, 오늘 제가 꽁룡님이랑 포켓몬 리그 포켓몬고 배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최대한 덱을 잘 짜서, 자, 꽁룡님 한번 이겨보겠습니다.
자,
뭐부터 할 거예요?
일단 슈퍼리그부터가 아니라 하이퍼리그부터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제가 보냈습니다. 받으세요.
일단 좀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.
왔습니다, 이미. 왔잖아요.
왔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예, 가겠습니다, 바로.
아, 꽁룡님을 이기기 위해서, 일단은, 이거 써주고, 이게 빨리 차거든요, 이 포켓몬이.
저도 그러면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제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,
저는 결정을 했습니다.
이게, 좀, 일단은, 이건 사용하고, 이거 사용해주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사용해주겠습니다. 가자!
됐습니까? 네, 됐죠?
네.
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꽁룡님 제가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이게 무슨 자신감이죠?
노!
오, 망했. 상당히 안 좋습니다.
잠깐만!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, 뭐죠 이게?
자, 바로
일단 막아줍니다. 어떤 기술인지 아직 몰라가지고
그걸 막네.
제 스톰 샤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무조건 막아줘야 됩니다. 안 막으면 죽습니다. 빨간 추가 됐죠.
이 엄청난 힘을 다해서, 아, 이게 와, 이거 판정이,
이겁니다, 여러분들. 롱아 혹시 레벨만 높고 저한테 안 됩니다.
아니, 판정이 이거는 이상합니다, 이거.
아, 뭔 소리입니까? 빨리 눌렀어야죠. 우와! 이게? 망했군요.
레지락 이로치?
망했어요, 망했어요, 망했어요. 무조건 막아줍니다. 무조건. 무조건 막아야 돼요. 무조건.
빠세. 자, 쉴드 두 개를 날려줬습니다.
커트 해주고요.
야, 일단 이건 해주겠습니다.
바로 죽입니다.
물타입이니까 별로 데미지는 안 들어올 것 같은데요. 오, 괜찮아요. 자,
그레이트를 해버렸습니다. 한 번 더!
한 번 더. 이건 바꿔야겠습니다. 다른 걸로 바꿀게요.
바로 엑셀 컷. <gasps> 오, 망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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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습니다.
이겁니다.
게임입니까 이거? 저 게임입니까 이거?
저의 완벽한 승리입니다. 일단 이거 살 수 있어요. 어차피 이거 깨꼬닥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슈퍼리그는 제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, 아, 맞다, 하이퍼리그군요.
이거 하이퍼리그예요.
그럼 다음 영상은 슈퍼리그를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
아닙니다. 사실.